안녕하세요, 한방컷입니다. 로또 954회 제가 노원스파에서 구입한 자동번호, 어떤 번호가 많이 나오고 어떤 번호가 적게 나왔는지 알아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. 이건 짧은 영상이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참고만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노원스파건은 이렇게 나왔어요. 또 여기에서 또 특별한 번호가 하나 있네요. 이 38번, 12번이나 나왔습니다. 예, 기가 막히죠. 제 용지에서 많이 출연한 거는 솔직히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저는 버리고 갑니다. 그리고 여기 11번 같은 경우도 한 번밖에 출연을 안 했네요. 그래서 저도 이거는 좀 버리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자, 그럼 이제 어떤 번호가 많이 나왔는지 순서대로 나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나왔어요. 자, 38번이 눈에 띄고 38번하고 그 다음에 나온 게 7번이에요. 어휴, 차이가 많이 나죠. 38번 진짜 너무 많이 나왔는데. 그리고 적게 나온 거 한 이 정도, 여러분들 한 이 정도 좀 참고해 주시고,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요 38번이랑 한 요 정도는 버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그리고 저는 지금 말씀드린 거 이거는 버릴 겁니다. 언제까지나 저만의 생각이니까 여러분들은 뭐 안고 가셔도 상관없어요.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현명한 선택하셔가지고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은 제가 월요일과 수요일에 구입한 자동번호 통계 가지고 오는 날입니다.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안녕.